내 놈들 두고 봐라. 피가 없는데 이 전투는 일단 끝난 것 같은데. 여기서 무시하고 그냥 갔다가 괜히 강제 전투 생기면은 골치 아픈데 보스전이 끝나고 나서는 뭐 바로 생기진 않을 것 같아. 뭐야 이거? <laughs> 어, 다시 오셨네. 성 밖의 마을에 나가더니 나쁜 영향을 받았군. 집 나갈 거임. 딸 키워봐야 소용없다고. <laughs> 아, 뒤에서 쫓아오자! 야, 여기 막혔어, 막혔어. 잠깐만, 잠깐만. 얌전히 구르라고? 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. 이, 길 막아놓고 이거 치사하게. 아이, 잠깐만. 야, 이거 어... <laughs> 그 얌전히 있을게요. 뭐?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었나? 나 일로 가본 적이 없는데. 여기 막힌 길 아닌가? 내가 안 그래도 이쪽으로 한번 이렇게 쏙 훑어봤을 때 가는 길이 없었거든. 지금도 반응 안 하는데? <laughs> 이렇게 모험 끝났다고? 뭐 말 걸어도 별 반응 없는데? 아, 뭐 어쩌라고! <laughs> 아, 잠깐만요.
이게 그냥 절로 쭉 튀어야 되는데 얘네들이 그냥 길 막아버렸나 봐. 아닌가? 원래 딴 데로 갈 수 있나? 아, 좀 잠깐 놔봐요 좀. 아이 좀. 공주로 플레이어 캐릭터 바꿀 수 있나? 아이. 그... 아닌데. 이 킬로는 안 되는데. 이쪽에서 오른쪽으로 가지지도 않는데. 아니야, 뭐 그런 식으로 되진 않았을 거야. 가는 길이 있을 텐데. 어, 됐다. 저게 좀 비벼야 가지나 봐. 이거로 튀는 거야? 아니야, 근데 저기 내가 처음에 왕국 올라갈 때 확인을 해봤단 말이야. 혹시 길이 있나 없나 해갖고. 시공간으로 튀어버리다니. 사, 사라졌어. 여기는 미래인가 봐. 미래인데 뭐가 좀 여, 많이 박살나 있네요. 이제 주인공이 레벨업하고 돌아와서 저 왕국 박살내는 그런 스토리임? <laughs> 아니지, 왕녀랑, 왕녀랑 결혼해서 파수가 아드득 빠드득 하는 그런 엔딩이지. 너 돈 갖고 있어? 아니야? 있다고 해보자. 아. 공주 갑옷을 하나 사줄까? 얘 옷이 너무 거적대기인 것 같은데.
도둑고양이 같은 기집애. <laughs> 파스 장비도 하나 사줄까? 캐보고 몰라. 마지막엔 소꿉친구랑 결혼한다고? 아니야. 야, 당연히 여기서 왕냐테크 타야지. 너 같으면 파스랑 결혼하겠니? 그건 파스 의견도 물어봐야 된다. <laughs> 파스는 파스랑 결혼할래. 아이, 백은검 속쓰려. 북동쪽에 갈 수만 있다면. 그곳, 근데 폐허를 지나가야 되는데 거기는 검이나 총 같은 물리 공격은 효과가 없대. 파스가 불 지르면 되는 거 아니야? 에너박스에서 쉬겠습니까? 쉬었지만 배고프다. 아니요, 개구리는 다른 세계선에 있는 애라 지금은 못 만나요. 여기는 이름 뭘까? 방고돈? 야, 이상한 거 뛰어다니는데. 귀신한테는 물리 공격이 안 통한댔거든. <laughs> 포실 도둑 맞을 때, 야! <laughs> 경찰 불러! 아니? 왜 너 오징어 같은 게 돌아다녀. 저놈 잡아! <laughs> 야, 부딪히면 다 뺏어가!
공방이 상상하는데 조작이 안 된대. 그건 조금. 쟤네랑 그냥 부딪히면 안 되나 봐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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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<laughs> 가운데 애를 공격하면 다 닿을 것처럼 생겼는데 또 공격이 안 돼. 페어의 귀신은 물리 공격이 안 통한다는데 그거는 최종 보스급으로 나오는 앤가? 야, 저걸 뭔 수로 피해? 아, 내 포션! 오토로 해놨더니. 방금 보셨습니까? 파스 총 세게 쏘는 거? 이로써 총은 세게 쏠 수 있다는 게 증명됨. 아우, 저 쥐 또 리진됐어. 백은건 왜 자꾸 나와? 아, 장난쳐? 아이, 구석까지 쫓아와서 포션 뺏어가네. 활? 활 캐릭터 없는데? 아, 얘가 활이구나. 근데 딱 봐도 생긴 건 석궁인데 왜 활이라고 해놨을까?
아니야, 니들은 좀 더 버텨. 아, 이거 다 몹인데. 그래도 잡아야지 레벨업을 하지. 크, 이번엔 한 번에 다 쓸었겠는데? 도발. 혼란에 빠뜨린다. 아이, 잠깐만요. 야, 저거 피할 순 있는 거야? <laughs> 튀어, 튀어, 튀어! 안 돼, 안 돼! 이게 그 귀신인가 봐. 봐봐요. 이렇게 셋이서 맞을 법하게 생겼잖아? 조금 가까이 올 때까지 내비둬볼까? 이건 뭐임? 내 캐릭터 위치는 못 옮기나? 도발 한번 해보자. 세상에. <laughs> 공주가 <laughs> 공주 상태 좀 안 좋은데?
그래도 크리 두 번 터져서 금방 잡았어. 어, 통과. 여기도 폐허는 똑같네. 서쪽 폐허를 지나서 왔어요. 뭐라고? 어서 오세요. 동쪽에는 공장터가 있는데 로봇이 잔뜩 있어서 접근을 할 수가 없다고. 이 동네 왜 이래 이거. 지하에는 대형 컴퓨터랑 식량을 보관하는 창고가 있는데 경비 로봇 때문에 접근을 할 수가 없다. 남쪽 지하수로 너머의 대륙에는 죽음의 산이 있다고. 일단 쉬고 저장 한번 하고. 아까 파는 거랑 별 차이 없고.
지하수. 식량 털러 가는 거네. 아군 전체 힐도 있네. 야, 얘네 마법도 써. 그래도 처음에는 평타로 좀 잡아서 간을 봐야지. 주인공 저기 공격 가능한가? 되네. 점프는 안 되고. 애들이 슬슬 세게 때리는데. 안 돼! 이따 전체 힐을 한번 하자. 개구리야? 다리가 있었다 없어졌다라고 말하는 거 보니까 뭐 버튼이 있긴 한가 본데. 서류 있다. 소리를 내면 괴물 인어가 습격한다.
미래에서 온 전사라고. <laughs> 고양이가 소리내서 얘네들 다 튀어나왔어. 이쪽도 회전백이 가능이네. 그치, 바깥에 애들 사는 거 봐요. 저런 상황 봤을 때는 차라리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. 레벨업. 이 뭐임? <gasps> <laughs> 야, 이거 솔직히 함정, 함정 아니냐, 함정. <laughs> 둘은 저거로 안 잡히나? 되네. 나는 안 돼. 이미 지금 파소가 공범이 돼가지고 뭐 제가 자수한다고 해서 봐줄 상황이 아니에요. 파소를 위해서라도 지금은 도망쳐야 돼. <gasps> 포션 다 털린 거 봐. 열 몇 개 있었는데. 아니지. 용머리 잡을 때도 했었으니까. 아, 건들면 안 되는 거겠지? 그치만 궁금한데? <gasps> 야, 저놈 잡아, 저놈. 제가, 제가 내 그거 먹었단 말이야. 나 때문에 파스가 범죄자가 됐다고? 아니, 뭐 지가 알아서 구하러 왔더만 뭐. 하긴 걔도 책임감이 있겠지. 파스가 괜히 쓸데없는 물건 만드는 바람에 왕녀 납치당한 것처럼 돼가지고 죽을 뻔했잖아. 생각해보니까 파스 탓이네. 세이브 포인트. <laughs> 아, 야, 세이브 포인트 소리로 등장한다고? 야, 이거 기믹이 너무한 거 아니야?
거리가 안 닿네. 길 가다 넘어져도 파스 탓이라고 해라. 그래, 이건 모두 다 파스 때문이다. 전체 힐 한번 써보자. 세이브 포인트 함정이었어. <laughs> 세상에. 어서 오세요. 저기 저게 버튼인가 봐. 이거 다리 올라오는 거. 뭐야 이거? 길이 왜 이래? 이거 갈 수 있는 길 아니야? 개구리가 친절하네요. 다리가 안 닿는데. 분노의 팔찌. 반격한다고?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 음.
오십 퍼센트 확률이면 되게 높은 거 아니야? 난 체력 확인하는 거 한번 해보자. 또 가차야? 야, 오십 퍼센트면은 얼마나 확률이 높은데. 와, 같이 싸울 것처럼 하더니 주인공 일행 보고서 런했어. <gasps> 백이십구? 야, 피 일 남았어!